그러면 이제 우리가 개발 모드, 운영 모드를 지금 하는데 개발 모드에서는 사실 localhost 8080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3000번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 노출돼도 상관은 없거든요. 근데 여기 security config 여러분들 들어가 보면 강사가 여기다가 localhost 3000이라고 이렇게 써놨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도메인을 직접 이렇게 정해서 표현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못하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뭐 그냥 간단하게 내가 개발하는 건데 어떤가요? 어때요? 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URL이 코드상에 노출되는 거는 절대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app config라는 걸 또 만들 거고 get site 그다음에 from URL 뭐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URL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app config가 없기 때문에 이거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create 해주시면 되고, create class로 만들어 줘야 돼요. 글로벌에 앱 안에 app config라는 폴더로 파일 앱 안에 app config로 만들어 줄게요. 됐어요. 이런 식으로 생성해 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강사가 복사해서 넣는 건데 제가 늘 말하지만 제가 복사해서 넣는 거는 여러분들도 복사해서 넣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컨트롤 눌러서 import해서 environment는 요거였던가? Spring Boot 말고 이걸 거예요. 기본적인 위에 있는 거 아니다. Spring Boot인가 보다. 됐다. Spring Boot 거 추가해줘야 되고 value도 import 이거 Spring Boot에 맞는 거 해주시면 될 것 같죠. 네, 됐네요. 됐나? Get site from URL. 이게 getter가 get site from URL 여기 오타 있죠? 됐어요. From URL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냥 이게 말 그대로 이게 뭐냐면 지금 이제 environment라는 거는 환경 변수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요것만 있어서는 소용이 없고 제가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여기 YML 있죠. YML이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에다가 요걸 하나 추가를 할 건데 요거는 밑에서 쓸 거야. 자, custom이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놨어요. 여기 보면 front URL 되어 있는 거 보이죠? Front URL, 쿠키 도메인 3 이게 localhost거든요. 이게 결국엔 localhost로 연결이 되는 거고 back도 마찬가지예요. Back도 뭐 여기 보면 서버 포트 8080 뭐 이런 식으로 수행이 되게끔 설계를 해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디도 이제 넣어줘야 되냐면 우리 prod 운영 모드 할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넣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Localhost 3000이 여기는 이제 front URL 되고 이건 back URL 되겠죠. 이름은 제가 app1이라고 이렇게 이제 수행을 해놓은 그런 상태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코드상에서는 노출이 안 되겠죠. 그죠? 코드상에서는 노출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여기 보면 custom dev cookie domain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게 뭐예요? custom에 그 다음에 dev에 그 다음에 쿠키 도메인이랑 localhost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localhost인 거죠. Localhost. 따지고 보면. 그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냥 만들어준 것 뿐이에요. 지금 쿠키 도메인을 제가 app1 해가지고 blab kr이라 썼는데 요거는 사실 이제 아직 우리가 운영 모드 할 때 돌리는 그러니까 운영 모드 할 때 도메인을 설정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은 당장 뭐 틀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security config 말고 어디 있냐? 앱이죠. App config죠. 그럼 get site from URL이잖아요. 그럼 site front URL 해가지고 이제 URL을 뭐 하는 거예요? 받아오는 거예요. 뭐를 어디를 어디서? 바로 YML. 그죠? Custom site front URL 여기 적혀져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를 통해서 값을 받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localhost 3000인 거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테스트 케이스 잘 되는지 일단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볼까요? Run 했을 때 잘 돼야겠죠. 잘 되네요. 그죠? 자, 그래서 뭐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수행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가져올 때도 여기서 한번 접속을 다시 해볼게요. 잘 되죠? 그죠? 012. 그래서 코드상에선 노출되지 않게끔 수행을 해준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그냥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이 설정 파일들은 늘 말하지만 여기 있는 거를 내부적으로 deep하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얘의 역할이 지금은 뭐구나, 아, 이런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정도만 이해하고 넘어가셔도 충분하거든요. 자, 됐죠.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